네, 세계적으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하는 가운데 홍콩에서는 공기를 통한 전파 가능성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추가 조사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우려도 만만치 않은 상황인데요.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진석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공기를 통한 전파 가능성, 사실 코로나십구 초기에도 나왔던 가능성인데 오미크론도 그런가요, 지금?
그렇습니다. 홍콩대 연구진이 조심스럽게 공기 전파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는 건데요.
예.
연구진은 지난 삼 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발행하는 학술지 신종 감염병에 홍콩에서 발생한 오미크론 감염 사례를 공개했습니다. 지난달 중순 남아공과 캐나다에서 입국한 여행객 두 명이 같은 호텔 맞은편 방에 격리됐는데요. 입국 당시 검사에선 음성이었던 이들이 잇따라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겁니다.
예.
연구진들은 이들이 가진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분-, 확인해보니 불과 일 나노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 이들 중 한 명이 나머지 한 명을 감염시킨 것으로 잠정 결론 내렸는데요.
예.
하지만 씨씨티비를 분석했더니 이들 사이에 접촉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음.
결국 연구진은 각자 음식을 집어가기 위해 방문을 연 순간 공기를 통해 바이러스가 전파됐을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네. 하지만 어디까지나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거지 확정은 아닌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호텔 직원과 다른 투숙객 등 공기 전파 가능성이 있는 열두 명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고요.
예.
아직 정확한 역학조사도 이뤄지지 않아서 공기 전파는 가능성이 제기되는 수준입니다. 연구진은 또 백신 접종의 효과성에 대해서도 우려를 나타냈는데요. 두 환자 모두 오월과 유월경에 화이자 백신 접종을 마치고도 돌파 감염이 됐기 때문입니다. 연구진은 오미크론 변이가 백신의 효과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알려지지 않았다면서도 건너편 방에 있는 접종 완료자 사이에 감염이 이뤄진 건 접종 효과에 대한 잠재적 우려를 나타낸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국내에서도 밀폐, 밀집, 밀접 등 삼밀 환경에서 공기를 통한 전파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 후속 조사가 시급해 보입니다.
네, 밀접한 조사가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아, 다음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지역의 일부 지역에서 학생들이 지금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학생들의 낮은 백신 접종률은 비단 한국만의 일은 아닌데요. 최근 영국 노동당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학생 접종률이 지역마다 차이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영국 하원도서관이 십이 세에서 십오 세 사이의 청소년의 접종률 수치를 지역별로 집계한 건데요.
십이월 이일 현재 런던 지역 청소년들 가운데 일 차 접종을 마친 이들은 세 명 가운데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음.
반면 뉴베리나 웨스트 버크셔 등의 지역에선 같은 연령대의 접종률이 런던의 두 배가량인 육십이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네.
노동당은 집권당인 보수당이 청소년 백신 접종에 소극적인 행정을 펼쳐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비판했는데요. 심지어 이 학기 개학 이후 최소 십팔만 명의 학생이 확진이나 밀접 접촉으로 격리된 만큼 하루빨리 백신 접종률을 높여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네, 한마디로 이 십팔만 명 정도의 학생들이 제대로 된 수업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좀 백신 접종률에 대한 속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구체적으로 정부가 나서서 백신에 대한 가짜 정보를 철저히 검증하고 백신 접종 장소도 대폭 확대해야 한다는 건데요.
예.
학교에서 백신 접종을 하는 것에 더해 약국과 방문진료소 접종을 통해 접근성을 높이는 방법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백신 접종률뿐만 아니라 가장 기본인 환기도 꾸준히 병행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네.
한국도 곧 학교에 찾아가는 접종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학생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공간을 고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 살펴보죠. 어, 중국 얘기인데요. 중국 대학가에서 지금 코로나를 둘러싸고 벌어지는 안타까운 사연들 어떤 얘기입니까?
네, 한 달 넘게 강도 높은 폐쇄 정책을 펼쳐오고 있는 중국 교육당국이 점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네.
올 시월 말부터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중국 정부는 확진자가 나온 대학을 폐쇄해왔는데요. 이제는 장학금까지 인질로 삼고 있습니다. 정저우대 등 일부 대학에선 허가 없이 캠퍼스를 떠나면 장학금을 몰수할 거라고 경고했고요. 학생들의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 씨씨티비뿐만 아니라 철조망까지 설치한 지는 이미 일 년이 넘었습니다.
네.
캠퍼스를 나가려는 학생이 지도교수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건 대부분 대학에서 시행 중인 정책이고, 심지어 일부 대학에선 학생들이 이 규정을 어겼는지를 가지고 교수 평가와 결부시키는가 하면 학생이 학생의 동선을 관리하는 이른바 맨투맨 지침까지 시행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예.
아무리 공산당이 집권한 국가라지만 도를 넘는 규제에 교수와 학생들 사이에선 전시 상황처럼 옥죄는 방식은 오래 갈 수 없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뭐 불안감을 통한 통제 이해는 갑니다만 적정 수위가 필요해 보이죠.